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9월 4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외친 지 374일째입니다. 오늘 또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또 친한 친구, 저는 효천 2지구에서 살고 있고 그 친구는 효천 1지구에서 살고 있어가지고 그 친구랑 저녁에 가볍게 이자카야에서 소주 한잔 했습니다. 각 2병씩 마셨는데 술을 한 잔을 하고 보니까 제가 그 목표를 못 채웠더라고요. 지금 하루 2만 보가 목표긴 한데 좀 물리적으로 조금 부족할 때는 15,000보는 채우고 가자라는 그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어제도 약 한 4,000보 정도가 부족한 것 같아서 거기서 이제 걸어서 올라와 가지고 산책을 조금 하다가 15,000보를 채우고 이렇게 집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산책로를 또 따라서 가다 보면은 요즘에 그 어떤 운동기구들이 많잖아요. 운동기구들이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한번 턱걸이를 한번 해볼까 하고 매달렸는데, 제가 원래 턱걸이를 잘하진 못하고 예전에 정말 턱걸이 겨우 2개 정도 했었는데 매달리는 것도 너무 힘든 거예요. 매달리다가 도저히 이제 몸이 무겁기도 하고 그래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러면서 어제 다 느낀 생각이, 이제 근력 운동도 같이 해야겠다. 특히 위에 어깨랑 이런 데 팔 운동도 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게 단순하게 유산소뿐만 아니고 이제는 근력 운동도 같이 해서 몸을 좀 건강하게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팔굽혀펴기도 하고, 그래도 군생활 할 때는 1분에 72개 정도까지는 했었는데 지금은 팔굽혀펴기도 또 해봐야겠지만 10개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런 위에 상체 운동도 좀 하고 근력 운동을 해서 좀 건강하게 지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뼈저리게 <laughs> 반성을 했습니다. 너무 살도 찌고 이렇게 근력이 정말 이렇게 떨어졌구나라는 거 내가 좀 충격을 많이 받아가지고 어저께 운동하고 이렇게 와서 샤워하면서 좀 반성도 많이 했는데, 아무튼 정말 건강이 최고입니다. 저도 크게 한번 다쳐봤고 좀 몸이 좀 안 좋아졌기도 했고 이런저런 흔히 말하는 고혈압도 있고 고지혈증, 당뇨도 있고 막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정말 건강을 잘 챙겨야 되는데 주변에 또 아픈 사람도 보고 하다 보면은 그래 건강이 제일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디서 한번 봤는데 우리가 건강을 잃으면은 정말 소원 하나가 있으면 몸만 건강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두 다리 두 팔 다 멀쩡하고, 그러니까 좀 더 건강하게 잘 살기 위해서 정말 이제 운동을 조금 더 좀 강하게 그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여러분 아무튼 우리 건강하게 한번 잘 지내보게요. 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3개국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1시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2만보 걷기를 통하여 건강관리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여러분, 오늘은 분명 멋진 일이 일어날 거예요.